다이와베이트릴을 더욱 강력하고 편리하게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? 백이십 밀리미터 더블핸들 베이트릴 핸들 파워핸들은 긴 핸들 디자인으로 릴링 시 손목의 부담을 줄여주어 장시간 낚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. 좌우 양손 모두 사용 가능한 방향 선택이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조작이 가능하며 네 개의 베어링으로 부드러운 회전감을 자랑합니다. 최대 드랙력 십 킬로그램과 구십 센티미터의 권상장으로 강력한 힘과 빠른 감김 속도를 경험할 수 있어 다양한 어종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특히 해수 대응 기능과 수심 측정 기능이 추가되어 바다 낚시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릴링이 훨씬 편해졌다, 힘이 좋아서 큰 어종도 문제없다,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 사용할 수 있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, 삼 오지로 휴대성도 뛰어나며 민물과 바다 낚시 모두에 적합한 다재다능한 제품으로 다이와베이트릴을 사용하는 낚시인이라면 반드시 경험해봐야 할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